안녕하세요. 작은 책장 첫 번째 책, 나의 부모님이 이 책을 읽었더라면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오랜만에 이 책을 이어가는데요. 드디어 절반까지 오셨습니다. 처음에 부모님 그리고 부부관계에서 시작해서 드디어 나와 아이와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돼요. 이번 영상에서는 나의 감정을 이해하는 일이 어떻게 아이와의 관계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되는지, 그리고 아이의 감정을 어떻게 수용해 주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풀어갈게요. 저자는 책에서 아이들은 순수하게 감정만으로 가득 차 있다. 아이는 감정덩어리 라고 불러도 좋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아이는 감정덩어리, 이 문장은 외우셔야 하는 것 같아요. 잠깐 뇌의 발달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의 뇌는 각각 위치하는 것에 대해서 역할도 다르고 발달하는 순서가 달라요. 그래서 세 가지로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요. 가장 안쪽에 위치하는 뇌는 survival brain이라고 해서 생존과 관련된 역할을 해요. 이 뇌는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이미 만들어져서 나와요. 그리고 두 번째 feeling brain은 생존의 뇌를 둘러싸고 있는데요. 본능과 감정의 뇌예요. 이 뇌는 만 3세에서 4세까지 가장 많이 발달하는 뇌예요. 그리고 세 번째 thinking brain인데요. 이 뇌는 만 4세 이후가 되어야지 가장 많이 발달하는 시기가 돼요. 그래서 제가 가끔 남편이 저희 아기곰에게 아이를 설득시키고 이해시키려고 할 때마다 하는 얘기가 있어요. 여보, 아기곰은 아직 이성의 뇌가 없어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렇게 하면 남편도 아이의 행동을 좀 더 잘 이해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는 감정의 뇌가 가장 많이 발달하는 시기에 있어요. 그래서 감정 덩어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아이의 행동 그리고 아이의 모습을 조금 더 잘 이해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와 소통하실 때 감정 대 감정으로 소통하셔야지 감정 대 이성으로 소통하시면 지난번 부부 대화처럼 어긋날 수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감정 덩어리인 아이와의 관계, 어떻게 감정을 대하는지가 가장 중요할 텐데요. 조금 더 자세히 풀어갈게요.
우는 아이 꼭 달래주어야 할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자는 부모의 역할에 대해서 아이가 감정을 쏟아낼 수 있는 안전한 그릇이 되어야 한다고 얘기를 하면서 생후 몇 년간 아이의 감정을 무시하지 않고 그대로 들어주는 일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저렇게 설명하고 계속 챕터 내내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근데 사실 아이가 방긋방긋 웃고 행복한 감정을 느낄 때 그걸 받아주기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 하지만 아이의 울음은 정말 쉽지가 않아요. 저도 아이의 울음을 받아주는 일이 너무 어려워서 이 이야기를 수첩에 적어두고 보고 또 보고 했었던 것 같아요. 바로 위니캇이 설명하는 안아주기 경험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안아주기란 아이의 공격성을 비난, 평가, 보복하지 않고 온 마음으로 안아주고 버텨주는 든든한 양육자 경험을 말한다. 이 안아주기 경험은 위니캇이 설명하는 아이의 마음이 자라는데 가장 필수적인 요소예요. 근데 저도 이 안아주기 경험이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아이의 쏟아내는 울음을 계속 듣고 있으면 너무 지치고 화가 나서 너가 계속 울면 엄마는 너 안 안아줄 거야 라는 이 보복하고 싶은 마음이 불쑥 튀어나올 때가 있었어요. 그만큼 아이의 울음, 그 안에 공격성을 그대로 받아내기란 굉장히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힘든 일 왜 우리가 해야 할까요? 우는 아이를 왜 달래주어야 할까요? 저자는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아이는 스스로 달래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불편한 감정이 엄마한테 안겨있으니 괜찮아지네. 이 감정은 지나가는 거구나. 불편한 감정도 곧 나아질 거라는 희망을 품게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감정과 상관없이 나는 사랑받는 존재라는 것을 마음에 쌓아갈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엄마가 주는 평온한 느낌을 내면화하면서 아이가 스스로 달래는 방법을 배워갈 수 있어요. 곧 생후 몇 년간 자신의 감정을 받아주는 엄마의 안아주기 경험을 한 아이는 자신의 감정을 스스로 달랠 수 있는, 감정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아이의 감정을 어떻게 하면 수용하고 받아줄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아이를 지켜보다가 아이가 뭔가 불안하거나 화가 났을 때 이 변화를 알아차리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아이가 느끼는 감정에 대해서 옳고 그름을 따지지 않고 떼쓰는 행동에 주목하느라고 그 감정을 무시하지 않고 그럴 수 있다고, 너가 느끼는 것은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아이가 느끼는 감정을 중요하게 받아들여주고 인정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내가 알아차린 감정을 언어로 표현해주는 건데요. 왜 그 감정을 느꼈을지 유추해서 같이 이야기를 해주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장난감이 맘대로 잘 안 움직여져서 화가 났구나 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 아이는 엄마의 반응을 통해 아, 이 불편한 감정이 화라는 감정이구나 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게 돼요. 그러면 아이도 점점 언어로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을 배우게 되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아이에게 감정을 건강하게 언어로 표현하고 스스로 달랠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줄 수 있다면 더 완벽한 대처가 될 수 있는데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아이의 감정을 수용해 주는 것. 이야기를 들을 때는 아, 그렇구나 하시는데 막상 아이에게 해주려고 하면 잘 안 되실 거예요. 왜냐하면 아이의 감정을 수용해 주실 수 있으려면 내 감정을 수용할 수 있는 게 밑바탕이 되어야 해요. 그래서 자신에게 가장 먼저 자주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내가 오늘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 알아차리고 그 감정을 옳고 그름을 따지지 않고 내가 화나서 했던 행동을 자책하지 않고 그 감정 그대로 인정해 주세요. 그리고 내가 이런 이유로 화가 났구나 스스로에게 말을 걸어보는 거예요. 내가 내 감정과 친하지 않고 내 감정을 수용해주지 않으면서 아이의 감정을 수용하는 일이란 굉장히 어려운 일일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밤부터 꼭 내 감정을 수용하고 달래주는 시간을 엄마가 먼저 가져보시기를 추천드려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리고 아이의 감정을 수용하는 것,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이 책을 꼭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